세대 해외여행 떠나는 60, 70세대라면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휴대폰 내비만 믿지 말고 오프라인 지도와 숙소 주소를 챙깁니다. 둘째, 하루에 한 번은 가족에게
해외여행을 떠나기 전 국내 보험사들의 여행자 보험을 꼼꼼히 비교해보세요. 해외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의료비가 충분히 보장되는지, 귀국 후 치료비까지 포함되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.
장거리 비행할 때는 이렇게 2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잠깐이라도 복도를 걷는 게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심부정맥 혈전증, 일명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을 예방하는
해외여행을 떠나기 전 국내 보험사들의 여행자 보험을 꼼꼼히 비교해보세요. 해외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의료비가 충분히 보장되는지, 귀국 후 치료비까지 포함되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.
여행을 떠나기 전 현지의 치안 상태를 꼭 확인하세요. 밤늦게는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. 여권 사본은 원본과 따로 보관하고 가족이나 지인과 비상
출발 전 이 네 가지 꼭 챙겼나요? 첫째, 여권과 예약 확인서 같은 필수 서류. 둘째, 세면도구와 상비약. 셋째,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.